코인 공식 도우미 앱이 출시되었습니다. 추천픽은 기본이고 정신없이 돌아가는 시황 분석과 위키피디아와 같은 코인 분석까지, 그리고 공식 오픈톡을 통해 전문가들과 함께하는 투자자 여러분들의 커뮤니티에 들어오세요. 지금 아래 링크를 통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골드문TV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도 저 써니와 영상 함께 하실 건데요. 오늘은 벌써 한 주가 끝나가는 금요일입니다. 너무 좋죠? 박수. 네, 모두들 오늘까지 너무 힘드실 텐데 수고 많으셨고요. 오늘 주말에 푹 쉬시면서 영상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시황 뉴스 보러 가시죠. 네, 오늘은 먼저 한 줄 뉴스부터 이렇게 가볍게 시황 뉴스 시작하려고 합니다. 네, 첫 번째 한 줄 뉴스입니다. 와이즈 크립토, 비트코인 머스크 등 이 CEO에 의해서 홍보될 필요가 없다. 두 번째는요, 이 블룸버그 tax, 바이낸스 US 미당국 조사 착수 가능성. 네, 세 번째 뉴스는요, 일론 머스크 crypto는 믿지만 화석 연료 사용을 증가시켜서는 안 된다. 네, 네 번째는요, 이 코인베이스 CEO 6주에서 8주 내에 도지코인 거래 제공 예정이라고 합니다. 네, 마지막 뉴스는 미국 유명 투자은행 코웬 이 암호화폐 custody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네, 이렇게 한 줄 뉴스를 요약해서 알아봤고요. 네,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이 테슬라 비트코인 결제 중단에 잇따른 비판이 이르고 있는데요. 이 블록체인 프로젝트 치어 창업자 브람 코엔은 이 5월 12일 날 자신의 트위터에 이 일론 머스크 창업자인 테슬라 비트코인 결제 지원 잠정 중단에 대해서 이 트위터를 리트윗하며 만약 비트코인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우려된다면 이 테슬라를 보유하고 있는 모든 비트코인을 매도해야 된다고 지적했다고 합니다. 이와 관련해 그는 테슬라를 보유하고 있는 이 비트코인을 매도해 이 시장의 공급량을 증가시켜야 된다고 했는데요. 비트코인의 가격, 채굴에 대한 보상 및 에너지 비용을 절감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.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인 이 트위터를 통해 이 테슬라는 환경 오염을 우려해 이 비트코인 결제 지원을 잠정 중단한다고 밝혔죠. 다만 보유 비트코인을 매도하지는 않을 것이며 이 지속 가능한 에너지로 채굴되기 시작한다면 다시 결제 옵션에 이렇게 포함시킬 것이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. 미국 암호화폐 전문자산 운용사 이 모건크릭 디지털 에셋의 창업자인 이 안토니 폼플리아노도 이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테슬라가 달러 결제를 중단하길 바란다. 달러 또한 환경에 막대한 부정적인 영향을 이렇게 끼치고 있다며 이 일론 머스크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. 마이크 노보그라츠 갤럭시 디지털 창업자 겸 최고 경영자는 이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일론 머스크 테슬라 창업자는 이 비트코인 채굴을 옳은 방향으로 인도하기 위해 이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그는 일론 머스크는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갖고 이 비트코인이 녹색 채굴로 변화하도록 노력하고 있다. 이미 암호화폐 업계의 이 많은 기업들이 이 녹색 미래를 위해 환경 문제 개선 작업에 착수했다고 합니다. 이 문제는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비트코인을 구매하라고 강조했다고 합니다. 네, 두 번째 뉴스입니다.
이 네이버 한국은행 CBDC 사업 참여 예정입니다. 이 네이버가 한국은행이 주도하는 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 사업에 참여할 계획이라고 한국경제가 보도했습니다. 이 IT 업계에 따르면 네이버는 이 자회사인 네이버 파이낸셜과 라인플러스를 통해 이 한국은행이 올 하반기에 시작하는 이 CBDC 모의 실험에 참여하기로 하고 이 준비팀을 발족시켰다고 합니다. 이 CBDC는 테스트를 가상 환경에서 이 CBDC 효용과 안정성을 등을 테스트하는 이 사업이라고 하는데요. 이 보도에 따르면 디지털 화폐 제조, 발행, 유통, 환수, 폐기 등 이 CBDC 생애주기별 모든 처리와 업무와 송금, 그리고 대금 결제 등의 이 서비스 등이 제대로 작동하는지에 대해서 확인하게 된다고 합니다. 한은은 이번 사업을 통해 이 CBDC 도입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. 이 해외의 경우 중앙은행이 포털 사업자를 CBDC 테스트에 참여시킨 사례가 없다고 합니다. 중국의 인민은행이 CBDC 실제 테스트를 하면서 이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는 이 징둥닷컴을 참여시킨 사례는 있고, 이는 CBDC를 직접 사용할 수 있는 이 사용처를 테스트할 목적으로 참여시킨 것이라고 합니다. 인민은행은 시중의 4대 은행을 참여시켜 이들 은행의 계좌에 개설한 이 사람들 가운데 이 회차당 약 10만 명을 선정해 이 CBDC를 결제할 수 있는 이 전자지갑 앱을 설치하도록 한 뒤 이 무료의 소정의 이 CBDC를 배포하고 시중의 가맹점이나 징둥닷컴을 통해 직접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하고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이 네이버 파이낸셜이 참여할 경우 이 네이버 페이를 사용한 이 CBDC 결제 테스트를 진행할 것인지에 대한 관심사가 큰데요. 지금까지 해외 중앙은행이 CBDC를 테스트하면서 이 특정 페이와 연동해서 이 테스트를 진행한 사례가 없고, 만약 CBDC를 네이버페이와 연동할 경우에는 이런 종류의 테스트도 첫 사례가 될 것이라고 전망한다고 합니다. 다만 국내에 다양한 형태의 이 페이가 존재하고 주요 금융사들도 이 유사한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어서 이 네이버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기관이나 업체, 이 참여를 통해서 테스트가 진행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. 한편 작년 10월 20일 한국은행 관계자는 이 그라운드X를 포함해 국내 대기업, 스타트업, 글로벌 기업 등 20여 곳에 달하는 이 다양한 업체들을 만났다며 이 기업이 분산 원장 관련 어떤 기술을 보유했는지 이 이야기를 듣는 자리였다고 합니다. 네, 세 번째 뉴스입니다. 이 진도지 코인 개발자 먹튀로 이 마이너스 97%나 급락을 했다고 합니다. 이 도지코인을 패러디한 이 진도지 코인의 개발자가 이 전체 물량의 15%나 달하는 이 진도지 코인을 한꺼번에 매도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이 매도 물량으로 이 진도지 코인은 순간적으로 마이너스 97%까지 급락했는데요. 이 13일 오전 9시 30분 기준 이 진도지 코인의 홈페이지, 트위터 등 모두 폐쇄된 상태라고 합니다. 이 텔레그램은 개발자가 만든 원래 방은 없어지고 이 피해자가 같은 링크로 만든 것으로 보이는 이 새로운 방이 개설됐는데요. 이 진도지 코인은 홈페이지에 이 K-팝에 이어서 트렌드를 선도할 밈코인이다 이렇게 자처하며 11일에 토큰을 발행했습니다. 이더리움 기반의 토큰의 거래 내역을 살펴볼 수 있는 이 이더스캔에 따르면 이 진도지 코인의 전체 물량은 무려 100조 개라고 합니다. 이 트위터가 폐쇄되기 전 이 진도지 코인 측은 이 토큰 발행 구조를 이 트위터에 명시한 바가 있다. 당시 트위터에 따르면 이 토큰 발행 구조는 비탈릭 부테린에게 보내는 이 진도지 코인의 전체 물량 30%, 진도지 코인 구매자 전용 물량 전체 물량의 20%, 예치 물량 전체 물량의 15%, 생태계 조성기금 전체 물량의 15%, 시바이누 토큰 보유자에게 무상으로 분배하는 진도지 코인 전체 물량의 11%, 창시자 전용 물량 전체의 물량을 9%를 조성했다고 합니다. 이 코인데스크 코리아가 진도지 코인의 이더스캔 내역을 살펴본 결과 실제로 토큰 발행 구조에 맞는 액수의 이 transaction이 발생했다고 합니다. 네, 이 가운데 예치 물량 혹은 이 생태계 조성 기금으로 추정되는 150조 개의 이 진도지 코인, 시바이누 토큰 보유자에게 무상으로 분배하기로 계획되어 있던 이 110조 개의 진도지 코인, 이 창시자 전용 물량이 90조 개의 이 진도지 코인은 이 급락 사태 이전에 이미 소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전체 물량의 35%나 소각된 것인데요. 이 통상 소각은 프로젝트 운영진이나 이 구성원이 이 토큰 가격을 부양하기 위해 실시한다고 합니다. 이 토큰 보유자들은 공급을 줄여서 이 가격 상승을 꾀하겠다는 얘긴데요. 그러나 이 경우에는 소각을 인한 이 가격 상승이 이 프로젝트 개발자의 먹튀에 이용됐습니다. 이 DeFi 탈중앙 이 금융 생태계에서 종종 발생하는 일입니다. 대표적으로 DeFi 프로젝트인 이 아스카 파이낸스가 지난해 8월 3일 홈페이지를 폐쇄하고 돌연 잠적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DeFi 업계에서는 이러한 scam 프로젝트를 이 rug pull이라고 하는데요. 이 13일 오전 1시 6분에 유니스왑에서 처리가 된 이 149조 7천억 개의 이 진도지 코인 역시 예치 물량과 생태계 조성 기금 중 하나를 이 창시자가 직접 처분한 것으로 보입니다. 이 물량 폭탄이 마이너스 97%까지 이렇게 급락한 원인이 됐는데요. 13일 오전 진도지 코인은 24시간 전 대비 마이너스 91%나 하락한 달러에 거래되고 있다고 합니다. 네, 마지막 뉴스를 마치면서 오늘의 시황 뉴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면서요. 저희 골드문TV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또 그리고 자세한 사항은 저희 골드문TV로 전화 주시면 문의하실 수 있으니까요. 그럼 다음 시황 뉴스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